안녕하세요. Doctor Sun입니다. 뇌 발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일 세부터 이 세까지는 아이의 신체와 두뇌가 빠르게 발달하는 시기로 이 시기에 적절한 자극과 활동은 아이의 지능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은 탐구심이 왕성하고 언어와 운동 능력이 급격히 성장하며 감각을 통해 세상을 배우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과 놀이가 중요합니다. 각각의 발달 영역에 필요한 방법을 구체적인 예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각 자극을 통한 두뇌 발달. 감각 자극은 아이의 두뇌를 활성화하고 신경망을 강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청각, 촉각, 시각 등 오감을 자극하는 활동이 효과적입니다. 청각 자극. 부모가 동요를 부르며 손뼉을 치는 활동은 아기의 리듬감과 청각 발달을 돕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동물 소리를 흉내내며 음매, 멍멍 같은 소리를 들려주고 아이가 따라하도록 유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촉각 자극. 부드러운 천, 까슬까슬한 스펀지 등의 다양한 질감의 물건을 만지게 해주는 것은 촉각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모래놀이를 통해 손으로 다양한 감촉을 느끼게 하거나 물감을 손으로 만지며 그림을 그리는 활동도 추천됩니다. 시각 자극. 그림책을 보여주며 사물을 가리키고 이름을 말해주는 활동은 시각과 언어 발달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거울놀이를 통해 아기가 자신의 모습을 관찰하도록 하는 것도 자기 인식 능력을 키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운동 발달과 탐구심 키우기. 이 시기의 아이들은 신체 활동을 통해 대근육과 소근육을 발달시키고 탐구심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웁니다. 대근육 발달. 공놀이를 통해 걷고 뛰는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을 굴리거나 던지고 받는 놀이를 하거나 부모가 공을 멀리 굴려 아이가 쫓아가도록 유도하면 대근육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간단한 장애물 코스를 만들어 아이가 기어가거나 걸으며 탐색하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소근육 발달. 블록 쌓기나 링 끼우기 놀이는 손놀림과 눈과 손 협응 능력을 키웁니다. 예를 들어 작은 블록을 쌓아보게 하거나 색깔별로 블록을 분류하는 놀이를 통해 소근육 조작 능력과 인지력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습니다. 탐구 놀이. 뭐가 있을까? 놀이처럼 부모가 손에 장난감을 숨기고 아기가 찾게 하는 활동은 호기심과 탐구심을 길러줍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천이나 이불 아래에 물건을 숨기고 아기가 이를 찾아내도록 유도하는 놀이도 추천됩니다. 언어 발달 지원. 언어는 지능 발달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 시기에 제공되는 언어 자극은 사고력과 표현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단어 학습. 주변 사물의 이름을 반복적으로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그림책 속 동물 그림을 가리키며 강아지, 고양이라고 말하거나 실제 사물을 보여주며 이름을 알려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문장 사용 연습. 간단한 문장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공 주세요, 엄마랑 놀자 같은 문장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며 아이가 따라하도록 격려하세요. 모방놀이. 부모가 손 흔들며 빠이빠이라고 말하거나 손뼉치며 짝짝꿍 놀이를 하면 아기가 이를 따라하면서 언어와 행동의 연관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 키우기. 일 세부터 이 세까지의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티슈 뽑기 놀이. 티슈 상자에서 티슈를 뽑아내거나 신문지를 찢으며 노는 놀이는 집중력을 높이고 손 조작 능력을 강화합니다. 바닥에 앉혀 티슈 상자를 주고 마음껏 뽑게 하면 흥미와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쌓기와 분류놀이. 블록 쌓기나 색깔별로 물건 분류하기 같은 활동은 문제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를 키워줍니다. 예를 들어 컵 쌓기를 통해 균형 잡기를 배우거나 색깔별로 공이나 블록을 나누는 놀이를 하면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퍼즐 맞추기. 퍼즐 조각 몇 개로 이루어진 간단한 퍼즐 맞추기는 사고력과 공간 지각 능력을 키워줍니다. 퍼즐 조각이 맞춰질 때마다 칭찬하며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세요. 정서적 안정감 제공. 정서적 안정감은 지능 발달의 기초가 됩니다. 부모와의 애착관계 형성은 이 시기의 아이들에게 매우 중요하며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애착놀이. 부모와 신체적으로 가까운 활동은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의 무릎 위에서 흔들흔들 놀이를 하거나 포옹하며 노래를 부르는 것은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칭찬과 격려. 새로운 행동인 혼자 걷기나 물건 정리하기 등을 성공했을 때 부모가 잘했어요. 어, 멋지다. 라고 칭찬하며 박수를 쳐주면 아이는 성취감을 느끼고 더 많은 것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낯선 환경 경험. 낯선 사람이나 새로운 환경에서 부모가 곁에서 지켜보며 격려해주면 아기는 사회성을 키우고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는 법을 배웁니다. 일 세부터 이 세까지는 신체적 활동, 언어, 자극, 정서적 안정감 등을 통해 두뇌 발달이 급격히 이루어지는 시기로 부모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양한 놀이와 경험으로 아이가 즐겁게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다면 건강하고 똑똑하게 자라날 것입니다.